네, 요것은 그 슈퍼 왕산딸기라고 하는데 올해 묘목을 심었습니다. 두 그루를 심어 놨는데 그 산딸기는 올해 잘하면 올해 수확을 할 수도 있겠죠. 묘목을 심었어도 이게 또 한 해가 지나면 성장력이 좋기 때문에 그 밑에서 또 새끼 뿌리들이 난다고 합니다. 많게는 뭐 10배까지도 증식이 된다고 하니까 요게 올해 잘 살고 내년쯤 되면 증식을 해서 계속 옆에다가 심으려고 합니다. 일단 잎이 잘 나고 있는데 만약에 올해 수확을 하게 되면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그루, 한 그루, 이렇게 두 그루를 심어 놨습니다. 나중에 열매가 열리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